4번의 차?
조심.
바퀴 뻥끗
비하인드 조심.
스나이퍼. 여기.
뒤에.
조심.
차 소리.
네.
나이스. 차 뒤에. 베스트.
카 비하인드.
두 팀, maybe.
죽었다.
두 팀.
아, 한 팀 더 있어, 한 팀 더.
네.
여기. 두 팀 아, 오른쪽.
어, 송기, 송기.
와, 나 싸.
조심, 조심.
그 위에서 쏴요, 위에서. 어딘지 모르.
아,
아,
뭐야, 뭐야?
여기 밑에 또 있다.
어디?
저쪽 아래.
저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안 돼.
내려가면 안 돼.
됐다.
됐어?
스모크 없어.
루시나, 루시나 도와줘.
나도.
재밌겠다.
감사합니다.
뒤로 올라와야 돼.
네.
뒤에도 있어, 뒤에.
뒤에도 있다.
오른쪽.
아, 이거.
조심히.
이거 뒤에 할게요.
와, 나 어떡해.
이쪽.
으, 이야.
원다운.
이렇게.
네.
여기, 대박.
아이고, 또.
볼 데가 너무 많아.
있다. 엎드려 있다.
네.
나이스.
나이스, 바사네.
이거 바사? 네.
그다음 다시 왼쪽.
아까 레드 팀 조심해.
아이고, 아이고,
계열진 소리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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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몇 괜찮아, 린스 있어. <laughs>
오케이.
스모크가 없어.
노란
나 5개 줄까?
네, 두 개만. 나.
연마?
네.
뭐야?
실수.
응, 감사합니다. 아, 연막이 없어서.
아,
BRDM 소리 난다.
응,
BRDM.
아닌가?
몇
응,
4번 나온다.
맞아요. 뒤에 예.
우리 뒤에 무서워. 아래성?
응, 알았어.
붙었네.
나이스.
한 명.
응.
바사 아니야?
어.
아예 다 오탄총이네.
BRDM.
비어드가 같은 팀인가?
소리.
하지마.
여기 나무에 하나 있어요.
이야.
노란 핑.
란이네. 하니, 하위.
아니, 응.
미스평 좋다.
여기 노란 핑 나무 뒤에. 아, 올라갔다.
네.
50핀.
아, 나 떨어졌다. 위에 있어. 몽키 조심해. 왼쪽. 나이스.
가운데. 레니.
어,
나이스, 생큐.
나이스, 나이스. 저기죠, 여기.
네.
나이스.
BRDM.
BRD 같은 팀인 것 같아.
네.
이거 대박이야.
네.
야, BRDM.
여기 나무?
BRDM 여기.
나이스.
하나 남았어. 아까 그
노란 핑이요.
리서트 가요.
1번,
네.
어, 몽키.
위에 조심.
레니.
네.
좀비 가.
네. 가, 오여여여여여여여. 왼쪽에서 사운드 있었거든요.
Maybe 여기 방향, 블루핀 방향.
조심.
레스터 2.
큰애 시간.
둘 남았어.
아, 여기.
시. 네.
노란 핑이 하나.
확인. 여기 바이디.
하나는 안 보이는데?
눈 조심해.
네, 저 서클인.
나 안 보여. One down.
아니, 여기 나무 뒤.
나무?
어디요?
네.
초록핑.
Green ping?
네, 그림핑. 나왔다.
나 왼쪽. 레스터야, 루시.
네.
여기 바위.
어?
근데,
나 죽었어.
어, 감사합니다.
어떡해. 좀 때리긴 때렸는데. 여기 옵니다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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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.
치킨! 루시님 어딨어?
나 여기 있습니다.
앞에 있어.
어디야?
<laughs> 나 여기 있어요.
일어나십시오.
어, 헬멧 없어. <laughs>
나 헬멧 없어.
네. <laughs> 많이 아팠구나.